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상 일단 비트 시장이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떤 계획을 가져갈지 조금 자세하게 나눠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면서 단기적으로 어떻게 될 가능성이 있고, 일단 dominance를 봐야 단기적 흐름을 우리는 조금 예측을 할 수가 있고 alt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ominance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비트 시장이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비트 시장 조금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 부분 37K, 36.7K 부분 이탈 시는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얘기가 완전히 틀려진다. 그러면서 여기 부분 이탈 시는 현금화 비중을 꽤 많이 늘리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내려온다면 차트적으로는 31K, 29K 레벨까지 내려올 수 있다. 여기 구간에서 제가 분할 매수 한번 임해 보시라 했던 라인이죠. 여기 31.6K에서부터 28.8K 여기 구간을 나눠서 매수의 계획을, alt들 매수의 계획을 한번 잡아가 보시라. 그리고 dominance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고 42.09 그리고 42.28%에서 한번 눌림이 나올 수 있다. 왜냐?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져야 alt들에게 반등의 시간을 줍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31.6, 31.6K 그리고 28.8K 여기 부분 나눠서 분할 매수 alt들 한번 임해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지금 굉장히 공포적인 구간은 맞아요. 지금 굉장히 공포에 덜덜 떨 수밖에 없는 구간은 맞습니다. 맞는데 지금 당장 28.8K를 뚫고 내려갈 가능성이 있느냐? 그거는 조금 희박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당장은 반등은 한번 나오리라 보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선물 시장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미결제 약정 수치가 바닥에 근접한 점이 추후 반등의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한번 재차 떨어질 28.8K를 한번 뚫는다고 하더라도 반등의 가능성은 열려있다라고 보여지고, 왜냐하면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부분, 미결제 약정 수치가 10 미만에 하거나 10 근처에 왔을 때 비트코인이 바닥일 확률이 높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말씀을 드렸는데 예전 기록들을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미결제 약정 수치가 10 미만, 10 미만, 여기가 한 94 정도 돼요. 여기에서 반등을 줬고요. 미결제 약정 수치가 바닥이라는 건 털 물량이 없다는 얘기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미결제 약정이 바닥이었던 부분, 그러면서 반등을 한번 줬다. 반등을 한번 줬다. 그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
반등을 줬다. 반등을 줬다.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미결제 약정 수치가 여기를 찍었던 게 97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바닥 부분과 매우 근접하다. 그래서 반등은 한번 나오리라 본다. 그렇다면 차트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범위는 단기적으로 어디냐, 그 부분을 조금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일단 반등 부분이 나온다면 34K, 35K 레벨, 여기 부분을 한번 터치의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구간 왔을 때는 alt들을 조금은 매도를 하시라. 한번 다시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내려왔을 때는 바로 V자 반등은 힘들어요. 계속 위아래 흔들 가능성이 있고, 34K, 35K 레벨을 찍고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고요. 밀리고 난 후 다시 36K, 37K 레벨은 한번 터치하러 갈 것으로 보는데, 이게 찐반등이 되느냐, 이 부분을 조금 중요시하게 봐야 돼요. 그래서 올라오면 분할 매도를 차례차례 조금 하시길 바랍니다. 알트코인들 차례차례 조금 하시길 바라고, 우선적으로 37.8K, 37.5K 구간을 뚫고 나가야 돼요. 뚫고 나가야 되고, 그 구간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뚫고 나가느냐, 그 부분을 또 중요시하게 봐야 되고요. 일단은 여기 부분 먼저 돌파를 해 나가야 된다. 여기에서 다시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37K, 36K에서 일단 alt들을 만약에 올라온다면 조금 현금화를 빨리빨리 조금 진행하시길 바라고요. 중간중간에 dominance도 같이 볼 건데, dominance 부분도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확인이 필요합니다. 확인이 필요하고 여기 부분에 왔다가 다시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여기 구간 오면 분할 매도를 하시고, 이게 찐반등이 되려면 일단 여기 부분을 우선적으로 뚫고 나가야 됩니다. 예전에 지켜줬던 구간을 뚫고 나가는 게 우선이고, 당연히 여기 부분 40.7K부터 39.5K 레벨 여기 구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여기 부분을 뚫고 나간다. 그렇다면 43.3K, 40.7K 구간, 그 구간을 눌림이 나왔을 때 지켜준다면 우리는 확인 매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전에 한번 위아래 흔드는 장이 계속 연출될 수 있다. 그래서 올라오면 조금 매도한 후 비트코인이 밀릴 때 다시 잡고 잡고 그렇게 한번 해 가 보도록 하고요. 오늘 일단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데, 지금 시장에 대한 불확신이 있어요. 연준이 과연 연준의 말을 못 믿겠다 이제. 그렇다면 소비자 물가지수 이 부분이 연준의 말에 신뢰를 주느냐 안 주느냐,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도 중요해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다음 달에 또 어떻게 나올 것인지 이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중요하고요. 그래서 오늘 내일 조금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 과연 신뢰를 주느냐, 발표에 따라서 결과에 따라서 연준의 말에 신뢰성을 주느냐 안 주느냐, 투자 심리에 굉장히 중대하게 영향을 미칠 것으로 봅니다. 그 부분만 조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발표 날짜가 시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불안 매물이 조금씩 나올 거야. 한번 꺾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발표에 따라서 한번 반등을 주느냐, 그 부분도 조금 체크를 해 가 보길 바라고요. 일단 비트코인 도미넌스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유튜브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42.09, 42.28%에서 밀릴 수 있다. 밀릴 수 있다. 예전에 43%대까지 올라왔을 때 하락을 시작한 지점까지 했던 상황과 비슷하다. 그래서 42.28%대까지 떨어지면서 하락을 시작한 지점까지 올려줬고, 아무튼 도미넌스가 42.09, 42.28에서 올랐다가 꺾일 가능성, 도미는 꺾이면 alt들에게 상승분을 줍니다. 이렇게 말씀을 여기였어요. 여기 42%였는데 42.09, 42.27%, 28%. 도미넌스가 여기에서 꺾였어요. 꺾이면서 조금 alt들의 반등세가 한 10몇 프로씩 팍팍 나왔죠. 15%, 많게는 뭐 20%까지 나온 코인도 있었고, 이렇게 도미가 올라오는 꺾일 때가 alt들이 오를 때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유의미 보시라. 그래서 31K, 29K 분할 매수에 나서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단기적으로 보시라 했어요. 단기 반등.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여기에서 꺾이고 있을 때 내려오고 있었죠. 41.40 근처에 와간다면 또 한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반등의 시기와 맞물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도미넌스가 크게 반등해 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반등 시기와 비트코인 하락의 시기와 맞물린다면 alt들의 하락분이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살짝 꺾이는데 alt들이 크게 크게 꺾이는 이유가 도미넌스가 크게 지금 반등을 하고 있어서 그래요. 하고 있어서 그런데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겹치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좋지 못합니다. 좋지 못한데 저 또한 여기에서 도미넌스가 올라온다면 한번 꺾일 장세가 있다라고 봤는데 조금 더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더 올라오고 있고 제 예상보다는 도미넌스가 크게 반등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꺾일 위치는 여기를 조금 봐야 된다. 43.21, 42.98. 여기 구간은 한 번에 뚫고 가지는 못할 거예요, 도미넌스가. 그래서 올라왔다가 꺾일 장세가 있을 겁니다. 이때 alt들이 조금 오르기 때문에 지금 도미넌스가 지금 42.89%까지 올랐나요?
84%까지 오른 모습이 나오는데 이게 계속 오를 수 있냐? 못 오릅니다. 이게 한번 꺾일 가능성, 그때 alt들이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다. 그렇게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공포 장세이긴 해요. 그러나 dominance가 많이 올라온 점, dominance가 계속 올라가지 못한다. 저항대야 거의 맞물려 있고, 비트코인이 30K 레벨을 계속 터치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 구간을 지켜준다면 지금 불안에 있는 alt 자금들 다시 비트 쪽으로 몰리면서 dominance가 크게 반등하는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이런 dominance에 내려가면서 불안에 있던 alt의 자금들이 다시 흘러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Dominance가 오르면 상승분은 조금 크게 줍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을 것 같고, 지금 공포장이긴 해요. 공포장이긴 한데 반등은 주리라 봅니다. 반등은 주리라 보고 일단 민접하게 움직이시라. 34K, 39K 온다면 일단 alt들을 차례차례 매도를 하시고 눌림이 나올 때 다시 보셔야 된다. 30K 레벨이라든지 28K 레벨 한번 추후 재차 꺾일 가능성이 있다 봐요. 그런 후 저점에서 다시 매수를 잘한 뒤 37K, 36K를 보시면 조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매도를 다 해서 비트코인 방향성이 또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확인 매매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다시 저점을 찾아서 들어가는 방법을 조금 택하시는 게 현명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부분을 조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스닥 또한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나스닥은 126, 121에서 저는 반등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121을 찍고 123까지 올라온 모습이에요. 올라온 모습이고, 나스닥도 지금 한 번 더 꺾인다 한들, 한 번 더 꺾인다면 여기 부분까지 열려 있어요. 110, 107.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나스닥 여기 뚫리면 여기 레벨, 여기 레벨까지 하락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여기에서 바로 내리지는 조금 못할 것이다. 반등을 한번 주고 내리더라도 반등을 한번 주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 나스닥은 제일 중요한 건 여기를 뚫고 나가야 됩니다. 여기 두 곳은. 그래야 힘을 받을 수 있다. 그 부분도 조금 체크를 하시길 바라고. 왜냐, 비트코인이랑 지금 나스닥이랑 커플링 돼가는 모습이 자주 나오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나스닥이 조금 힘을 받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자세하게 바라봐 보고요. 바라봐 보고 <coughs> 일단 1차적으로 34K 레벨, 35K 레벨이 온다면 조금 alt들을 현금화 비중을 조금 늘리시고 다시 저점을 찾아보자. 그 부분도 참고를 조금 해주시길 바라고요. 막바로 지금 반등 못합니다. 막바로 반등을 했을 때는 그때밖에 없어요. 코로나 처음 터졌을 때, 팬데믹 왔을 때 그때밖에 없고, 계속 위아래 조금 흔들 횡보의 장세 조금 펼쳐졌다가 한번 찍었다가 다시 한번 꺾일 가능성.
그렇게 했기 때문에 계획을 이제부터는 조금 그렇게 조금 단기적으로 세워 나가세요. 그렇게 하길 바라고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고 도미넌스 부분 조금 자세히 보고요. 그다음 조금 올라온다면 분할 매도를 조금 하시라. 그리고 밑에 잡고 밑에 잡고 다시 올라오면 다시 매도. 방송에 대해서 다음에 그 부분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 34K, 35K 레벨은 터치의 가능성이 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